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젠틀맨 H도 가고 요즘 보니까 뭡니까? 꼰대아재도 불안해요. 그런데 황셰프만 지금 계속 잘 나가고 있습니다. 황셰프가 그들과 좀 확실히 차별성이 있어서 여러분들을 거의 매일 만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옛날에 통닭, 오늘날 여러분들이 집에서 시켜 먹는 치킨의 기원이 되는 업체들이 다 어디서 나왔느냐? 자, 그들 중에 일부는 옛날에 다 키우던 사람이었습니다. 농어민 후계자 이런 거 하면서 다 키우던 사람이 한국 최고의 닭 식품그룹 회장이 되고 재벌 행세하고 있죠. 또 유명한 치킨 업체들 일부는요, 저 반포 아이씨 옆에 지금 케이씨씨 건물 건너편에 옛날에 통닭집들이 많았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요. 그럴 때 통닭집을 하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자기 이름을 내건 독자 통닭집을 했고, 그때 이제 호프와 치킨을 같이 파는 가게들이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초에 나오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통닭, 그 다음에는 뭐 전기구이, 그 다음에는 이제 기름에 튀기는 치킨. 그래서 맥주와 치킨을 같이 파는 집이 유행하기 시작했고, 제가 대학교 들어갔을 때는 하숙비 올라오면, 용돈 올라오면, 아니면 어떻게 돈을 좀 벌면 곧바로 이제 제일 친한 친구 불러서 비어집에 가서 맥주와 치킨을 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어느 날 한국 최고의 닭 메이커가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치킨 프랜차이즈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야, 한 개를 저렇게 오래 하면 저렇게 될 수도 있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한국이 지금 솔직히 말하면 야당은, 범야권은, 여기서 야당과 야권의 차이는 야당은 민주당이라는 당과 정의당이라는 당을 이야기하는 거고, 범야권이라는 거는 그 당을 포함해서 그들이 이야기하는 시민사회, 종교, 문화, 좌파 언론인, 기타 수많은 좌파 단체들을 포괄해서 이렇게 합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범야권과 민주당이 지금은 친북 주사파의 소굴이 되었다는 건, 이거는 부인하면 참으로 양심이 없는 자들입니다. 이재명이 왜 욱일기를 이야기하고 자위대가 한국에 지금 상륙해서 되겠느냐고 이야기를 하는 줄 아십니까? 자, 이재명이 그러는 거는 이재명의 기반이 되는 핵심 세력이 친북, 종북, 주사파예요. 그래서 이재명은 그들이 아지트를 틀은 경기 동부연합 산하 성남의 시장으로서 시작했고, 또 거기에서 시장을 할 때 사실은 친북 주사파와 공동 시정 운영을 해서 이재명이 사회적 기업이라고 떼준데 산하에는 전부 친북 주사파들이 장악하고 있었죠. 이재명이 지금 경기도지사가 되었을 때도 그들은 같이 움직였고, 지금 이재명의 주변에 이재명을 지지하는 수많은 의원들, 그리고 민주당의 핵심적인 의원들 다수가 친북, 종북 주사파들입니다. 자, 육십, 칠십 년대에 한국에 민주화 운동을 했다, 재야인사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극소수만 북한에 연결됐고, 그때 극소수 북한에 연결된 사람들은 독일이나 프랑스 유학 가서 북에 포섭된 사람들이에요. 근데 팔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이 학생운동이 보편화되고 광주 사태를 겪으면서 그 이후에는 이제 북한과의 접점을 찾기 시작했어요. 학생운동에서부터요. 그래서 간첩을 접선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잠수함을 타고 북한으로 넘어가서 최고 존엄을 만나고, 그리고 충성 맹세를 하고, 그리고 남쪽으로 공작금을 가지고 내려와서 남쪽에서 본격적인 친북 주사파 조직을 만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하 정당들을 만들고 또 노동계, 농민운동계 이런 쪽으로 다 침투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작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과장을 말하거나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는 걸 너무 잘 아시죠? 저도 나름요, 서울대에서 독자적으로 학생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또 그 연장선상에서 시민사회운동을 했고, 지금 운동권 출신들이 대부분 학교 시절부터 저를 다 알았습니다. 저는 서울대에서 주사파나 종북들을 두드려 잡는 사람이었고, 우리 과에서도 그런 것들이 설치지 못하도록 했죠. 그런데 군대 잡혀갔다 오니까 과에도 그런 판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 안에서 무슨 뭐 잘 나가는 젊은 의원들 중에 제 그 밑에 과에 똘마니도 있습니다. 그때 제 마주칠까봐 피해 다니던 애들이에요. 마주치면 제가 그냥 안 두죠. 슬슬 피해 다녔습니다. 전대협은 처음에는 주사파 친북 성향을 띠지 않았어요. 그런데 전대협이 팔십이 년, 팔십삼 년으로 가면서 지금 주사파 성향을 띠기 시작했고, 지금 민주당의 오인방이라고 들어갔던 사람들은 그 전대협이 친북 주사파 성향을 띠기 시작할 때 다 전대협의 간부들을 했던 친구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군대 갔다 오니까 이제 한총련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거의 학생운동을 장악했는데, 그 한총련이라는 것이 완전히 주사파의 온상 역할을 했고, 그 뒤에 있는 이너서클에서 한총련 의장을 만들어내어서 공개적인 오픈 조직으로 운영했고, 그 뒤에 숨어있는 이너서클에서 상당히 중요한 결정들을 하고 지시를 내렸어요.
그 이너서클들은 물론 북한과 연계되었고 그들 중에는 지하 정당을 만들었고 또 각종 지역 조직을 만들어서 그 조직을 가지고 그 지역에 파고들어서 친북 주사파의 소굴로 만들어갔습니다. 그때 주사파 중에 핵심적으로 파고든 곳이 성남이었고 경기 동북연합의 아지트고, 그리고 성남이라는 것이 당시에 이 작은 공장들이 많이 있고 그랬어요. 가장 못 사는 도시였죠, 수도권에서. 그래서 거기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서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자기들 세력을 키워오다가 나중에 이제 이재명 같은 사람과 손도 잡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이 당시에 순식간에 학생 조직을 장악한 이유는요, 서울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피디 조직, 씨에이 조직이 있었고 엔엘이라는 주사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피디나 씨에이가 지나치게 현학적이고 뭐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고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도 뭔 소린지 모르는 책을 읽고 와가지고 이미 번역 자체도 엉터리인 걸 읽고 와가지고 밑에 애들한테 언더스쿨이라고 하면서 그런 조직을 만들어서 가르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지겨웠지요. 또 무슨 피디라는 것은 뭐 노동운동하면서 맨날 노동자들하고 연계되고 지하 노동조직 만든다고 앞장섰다가 대부분은 또 뭐 학교에서 그만두고 노동운동한다고 나갔습니다. 자, 그러던 찰나에 순식간에 공부가 필요 없고 이 배짱이처럼 노래 부르고 또 품성이 중요하다라는 주사파가 등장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쉬웠지요. 그 지하 골방에 앉아가지고 말입니다. 소련에서 나오거나 저 유럽이나 중남미에서 나온 책들을 번역한 걸 가지고 읽고 학습하고 다 불온서적이죠. 자, 그때 아마 자본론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읽어본 사람이 하나라도 있을지 의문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복잡한 사회 구성체 토론을 벌리고 한국 사회가 어떤 시점에 와 있는가 이런 토론하기 좋아하고 하던 이런 세력에서 순식간에 어버이 수령에 대해서 충성을 맹세하고 반미, 민족 자주를 외치고 통일을 외치고 그리고 대중적으로 남을 포섭하기 좋은 품성만 가지면 되고 더 나아가서 문화운동, 노래 부르고 연극하고 이런 것도 다 운동이라고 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 주사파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원래 종교라는 것도 너무 복잡한 교리를 암기시키고 또 거기에 따르는 많은 강요를 하면 대중화되지 못하지요. 그래서 종교라는 게 말입니다. 누구처럼 아주 쉽게 뭐 공중부양을 한다든지 뭐 만지면 낫는다든지 이렇게 하면요 확 퍼져요. 우리 황 대표가 참 보통 사람이 아닌데 저 사람의 새가 확 번져나가지 않는 것은 대중의 수준에 좀 어려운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쉽게 접근해라니까 느리게 가더라도 정확하게 가야지, 잘 모르면서 뭐 사람들을 끌고 다니는 여기가 무슨 사이비 종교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주사파는 그 이전에 있던 학생운동과 확연히 다른 공간을 제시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잘생기고 이 말빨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여학생들이 잘 따라다니는 요런 애들을 학생회장 그리고 전대협 간부로 임명하고, 그리고 물밑에 북한과 연계되는 이너서클에서 조정을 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주사파라는 것은 그 이전의 학생운동에 비해서 일종의 좀 대중적으로 매우 쉬운 하나의 학생 문화처럼 파고들어 버린 겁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있던 연극회, 또 뭐 뭡니까? 놀이패, 또 무슨 뭐 춤사위패, 그리고 무슨 뭐 이 띵띵띵띵 하는 배짱이들 전부 다 주사파의 영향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양한 문화운동으로 대중의 의식을 쉽게 장악해 가야 된다는 걸 읽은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팔십 년대 후반이 접어들면서 학생운동은 거의 주사파가 구십 퍼센트 이상 장악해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만드는 다음에 이제 대학을 떠나잖아요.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노동운동으로 가든가 농민운동으로 가든가 지역운동으로 가든가 문화운동으로 흩어졌습니다. 과거에 피디라든지 뭐 씨에이라고 부르는 그룹들은 끈끈하게 조직을 가지고 이렇게 이 진행되지 못하고요. 각 현장에서 개별적으로 분산이 됐는데 주사파는 학교를 떠나서 사회를 나갔어도 사회운동으로 서로 다 연결되면서 밀어주고 끌어주고가 가능했어요. 그것은 북한과 김일성, 김정일이라는 저런 체제가 가까이 있으니까 서로 간의 연대성과 서로 간의 단결이 상당히 잘 됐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농촌 마을마다 가서 농민운동 현장에, 그리고 또 그들이 이 공장에 가서 심지어 한때는 피디 출신들이 인천, 인민노련을 비롯해서 인천 중심으로 민노총이나 민노당을 장악했는데 이천 년대 접어들어서 이 민노당에도 결국은 이 주사파들이 파고들기 시작하면서 이천십 년이 되기 전에 민노당도 다 장악해버려서 통진당으로 가고 또 거기에서 반대하는 세력이 떨어져 나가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사파라는 게 수적으로 엄청난 우위를 점하면서 이천십 년이 넘어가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사회운동단체들, 그러니까 각 분야의 재야단체를 망라하는 사회단체 총연합기구에도, 그리고 종교기구에도, 문화예술, 영화, 음악판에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 노동, 그 다음에 농민, 전교조 같은 판에도 이들이 다 썰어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들 중에 일부는 김대중 때, 그리고 이들 중에 다수는 노무현 때 이제 국회의원에 출마하고 그리고 청와대 행정관 등에 들어가고 일부는 정부에도 또 낙하산으로 내려가고 하면서 세를 키워왔죠. 노무현 때 대거 세를 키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문재인이 되자 이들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중진 국회의원, 당의 사무총장, 당의 원내대표, 그리고 청와대 비서실장, 그러니까 당대표, 거의 모든 이 현 야권, 그 당시 집권 민주당 계열의 모든 자리들을 이들이 다 차지를 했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들은 권력화되어서 자금까지 확보하기 시작한 겁니다. 엄청난 자금들을 확보했죠. 그들 중에 상당수가 장관했고, 상당수가 청와대에 있었고 고위직으로, 상당수가 국회의원을 했고, 상당수가 이 정부 산하기관장, 심지어 뭐 산하 문화기구들까지 이들이 다 장악했습니다. 언론도 이들이 다 장악했고 영화판도 다 장악했죠. 그래서 결국은 이 대한민국 전체가 문재인 정권 동안에 사실상 주사파들이 권력을 잡고 운영했던 사회가 되었습니다. 문재인은 그들에게 얹혀있는 거품에 불과했지요. 이재명요, 문재인보다 확실히 더 그들에게 얹혀있는 앞에 서 있는 얼굴 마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욱일기를 이야기하고 자위대 한반도 주둔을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가지고 이재명이 친일 반일 프레임을 저렇게 걸고 나오는 것도, 그리고 사실상 이 반미의 핵심이 되는 한미일 군사동맹 반대를 저렇게 외치는 것도 다 그들의 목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반일을 외치는 것은 북한이 지금 가장 약한 핵심 고리가 일본과 한국과의 관계다. 이것을 쳐가지고 한미일 동맹이 한반도에서 이루어지지 않게 해야 된다. 이런 지령을 내리니까 지금 문정권 때 얼마나 반일 프레임을 내걸었고 심지어 법원까지도 그런 결정에 부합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미요, 솔직히 깨놓고 말하면 이제 한국 사회는 절반쯤 되는 현 야권, 이것은 거의 주사파 종북들의 판이 되었다라고 봐야 되고, 저기에서 주사파와 종북에 반대한다라는 세력들은 존재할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정의당이요, 처음에는 친북 종북에 반대해서 민노당에서 떨어져 나갔죠. 그런데 지금 정의당 한번 보세요. 친북 종북 문제에 언급을 안 합니다. 그들이 야권에 기반을 둔 하는 그런 문제를 언급하다가는 생존 기반이 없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팔십 년대에 대학을 다녔던 수많은 사람들, 한 삼십 퍼센트는 아예 학생운동을 멀리했다 해도 칠십 퍼센트는 학생운동에 영향을 받으면서 적극적으로는 안 했더라도 그 문화에 동조하고 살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말입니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거쳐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초반이에요. 이들은요, 주사파식 세상에 대해서 전혀 거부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의식을 조사해보면 이십 대, 삼십 대는 반중이고 반북이고, 그리고 상당히 이 자신들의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서 오른쪽 보수를 지지하고 우파 성향을 띠기도 하지만은 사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는 전혀 그렇게 되지 않는 이유가, 과거에 팔십 년대에 대학을 다닌 세대가 나이가 들어가면서도 이제 주사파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어요. 또 그들은 야당의 근원인 호남 지역의 의식구조도 상청해서 거의 장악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 여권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정권은요, 단편적으로 이런 문제를 거론하고 있는데, 조직적으로 사회 구조를 곳곳에서 다 장악한 이 주사파 종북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요, 주사파 종북하고의 전쟁을 전면에 내걸고 일전을 불사해야 저들을 청소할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요, 솔직히 미안한 이야기지만 절반쯤 친북 종북화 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분들요, 각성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시한부 민주주의 국가가 될 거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오늘의 디저트, 어쩌다가 이 나라 절반을 주사파 종북이 먹었는가?